안녕하세요, SHINASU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갤럭시를 좀 더 여러분들스럽게 만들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 어플, 무려 삼성에서 직접 만든 어플입니다. 굿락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굿락이라는 것은 갤럭시 스토어에서 굿락을 치시면은 바로 이렇게 뜨거든요. 굿락 이천십구. 새로워진 굿락은 시스템 유아이 다양한 기능들을 손쉽게 변경할 수 있는 어플입니다. 나만의 잠금 화면, 알림창, 최근 실행 앱, 더 업그레이드된 루틴 등을 경험해 볼 수 있는 어플입니다. 현재 안드로이드 팔 점 영 오레오에서 구 점 영 파이로 올라왔지 않습니까? 네, 안드로이드 팔 점 영 이상 삼성 단말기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어플리케이션입니다. 팔 점 영 오레오나 구 점 영 파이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 칠 점 영인 누가, 육 점 영인 마시멜로 등의 기기에는 사용이 불가능하겠죠. 어, 아마 오레오를 에스 세븐 엣지 맞나요? 예, 에스 세븐 엣지까지 오레오를 먹은 걸로 아니까 에스 세븐 엣지 이후에 출시된 단말기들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미 갤럭시 스토어에서 굿락을 다운을 받아놨고 굿락을 켜보겠습니다. 굿락을 처음 들어가 보시면 Lockstar, Quickstar, Task Changer, Clock Face, Multistar, Navistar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퀵스타랑 Task Changer, Multistar 이렇게 이용하고 있어요. 퀵스타 같은 경우는 어, 퀵 패널을 자신만의 취향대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기능인데, 퀵 패널이 뭐냐 하면은 요거거든요. 삼성 기본 퀵 패널이라 하면은 이렇게 해제를 해놓고서 한번 보, 볼게요. 아, 지금 열두 시가 지났기 전에 야간 모드구나. 야간 모드를 풀겠습니다. 야간 모드. 삼성 기본 퀵 패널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흰색, 파란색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위에 시계, 뭐 알림 표시들, 그 다음에 알람, 뭐 와이파이 이렇게 나오는데, 퀵 패널 스타, 굿락 어플의 퀵 패널 스타를 통해 가지고 이것을 자신만의 것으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사용을 눌러보면은 저는 사실 저는 삼성 고속 충전 무선 배터리도 핑크색으로 갖고 있을 만큼 사실 핑크를 좋아합니다. 음, 퀵 패널도 핑크로 맞춰놨어요. 자신만이 이렇게 컬러링 작업 적용 하면은 생노랑, 그래서 미리 이렇게 있는 설정들로 색상을 바꿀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플러스를 해가지고 자신만의 색상을 이렇게 새로 만들 수도 있는 것이 퀵 패널 스타입니다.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쁘지 않나요? 기본 어플보다. 기본 설정도 이쁘긴 한데 이렇게 새로 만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인디케이터 아이콘 표시라고 해가지고 status bar 아이콘의 표시 여부를 결정합니다. 요 위에, 요 위에 친구들을 설정해 줄 수 있거든요. 홈 화면, 홈 스크린 좌측 상단에 위치한 네트워크 정보 표시 여부를 결정합니다. 예, 그래서 시스템 아이콘, 인디케이터 아이콘 표시 여부 해가지고 요 위에 친구들 건드려주는 거거든요. 시스템 아이콘 보시면은 모바일 통화 신호 세기 요거 보이시나요? 네. 요쪽 봐주세요.
모바일 통화 신호세기 아이콘 요거를 없앨 수 있고, 에이치디 보이스 이런 것도 없앨 수 있고, 알람 표시, 음량, 와이파이, 배터리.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보기 싫다 그럼 다 끄는 거예요. 싹 사라졌죠? 위에. 예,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시계 위치 또한 조정이 가능해서 여기 지금 기본 설정으로는 왼쪽 상단에 시계가 나와 있는데 이것도 아예 숨기거나 오른쪽으로 가서 이쪽에 다 몰아둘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정말로 본인의 취사 선택에 따라서 할 수 있겠죠. 어, 알림 팝업 실행 버튼은 이렇게 하면은 알림 팝업들이 나오는 건데 지금은 제가 알림이 없어가지고 없네요. 뭐 알림 메뉴의 알림을 팝업으로 실행할 수 있는 버튼을 표시합니다. 알림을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살짝 밀면은 메뉴 버튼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Task Changer입니다. 음, 빠르고 새로운 스타일의 Task Changer. Task Changer가 뭐냐 하면은 왼쪽으로 갔을 때 요거거든요. 여태까지 열린 어플들, 그러니까 멀티태스킹에 상당히 유용한 어플들이죠. 그래서 저 레이아웃 타입의 스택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고, 리스트, 리스트는 요렇게네요. 그리드, 그리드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carousel, carousel? 뭐 영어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게 뭐냐면은 미니 모드를 적용했는데 삼성이 파이로 올라오면서 그 원 유아이라는 걸 새로 만들었잖아요. 한 손으로 조작했을 때 이쪽은 볼 수 있는 부분, 이쪽은 조작 부분. 왜냐면은 한 손으로 잡을 때 보통 이러잖아요. 이쪽이 조작 부분이잖아요. 미니 모드를 안 했을 때는 이렇게 손을 고쳐 잡을 때가 있어요. 미니 모드일 때는 그냥 바로 이쪽에서 한 손으로 할 수 있으니까 좀 더 편리해지죠. 그래서 저는 이게 가장 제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로 쓰고 있습니다. 블러 효과는 블러를 적용하면은 요 밑에 친구들이 블러를 먹고 블러 효과를 안 먹이면은 그대로 있죠. 어, 현재 실행 중인 앱 가운데로 정렬을 하면은 지금 실행 중인 어플이 그냥 무조건 이쪽에 떠요. 근데 만약에 이걸 풀면은 이렇게 다른 것들이 뜨죠. 저는 Task Changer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용하는 게 멀티스타입니다. 멀티스타는, 멀티스타는 멀티 윈도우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삼성만의 어플인데, 보시면은 추가 옵션 사용하기, 분할 화면 보기 실행 중에 원하는 창을 선택한 후 창 사이에 있는 조절바를 누르면 추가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분할 화면, 이런 멀티스타와 퀵스타를 동시에 볼 수 있고, 이거를 이 가운데 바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쪽을 더 많이 보고 혹은 이렇게 할 수 있다 요거죠. 예, 멈춤 없이 윈도우 사용을 하면은 앱이 리프레시 되는 거를 막아줘요. 멀티 윈도우에 있어서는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냅 윈도우는 뭐냐 하면은 설정 앱을 팝업으로 열겠습니다. 요렇게 열리잖아요. 거의 요거는 컴퓨터에서 하는 그런 컴퓨팅 환경과 비슷하게 느낌을 낼 수 있죠. 여기 화면 안에 또 다른 화면이 있어서 연결, 닫기는 닫기. 앱 화면에서 원하는 영역을 선택해 화면 상단에 항상 고정해두고 화면 하단에서 다른 앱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거. 내비스타는 나만의 내비게이션 바를 만들어 보세요 라고 해가지고 내비게이션 바 요 밑에 있는 그거 있잖아요. 뭐 뒤로 가기, 홈 버튼 이런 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내비게이션 바를 없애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은 홈, 이, 이쪽이 뒤로 가기. 그리고 어, 예전에 설명드린 어플이 있는데 one hand operation이라고, 요것도 삼성에서 만들었습니다. 예, one hand operation을 통해서 이쪽 핸들은 뒤로 가기, 이쪽은 앞으로 가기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굳이 내비게이션 바가 없어도 저는 이렇게 그냥 최대한 화면에 몰입할 수 있게끔 설정을 해놓고 사용하는 중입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사용하는 굿락 제 방식, 저 시나스 식으로 만든 제 갤럭시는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갤럭시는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방식대로 커스터마이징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이 제품 갤럭시 S10 에센셜, 그리고 S10, S10 플러스, 그리고 이제 출시된 S10 파이브지까지 음, 삼성이 되게 혁신을 거치고 있는 것 같아요. punch hole 디스플레이부터 해가지고 음, 그동안 볼 수 없었던, 핸드폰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꽤 오랜만에 불타오르는 것 같습니다. 음, 앞으로 갤럭시, 저도 그 시류에 맞춰서 갤럭시에 관한 갤럭시를 좀 더 스마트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방금 요런 굿락 어플들처럼 그런 것들을 좀 더 영상을 많이 준비할 테니까 여유가 되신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아이티 얼리 어답터 유튜브 시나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